결혼식을 먼저 하고, 결혼식을 유월에 하고 축하해요. 임신하고 이제 애 낳고 카운터에 몰려야 이제 이 집을 사지. 금액에 맞춰서 해요. 금액에 맞춰서. 지금 그냥 신혼, 신혼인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추천한, 내 생각이야. 추천하는 건 첫 번째는 삼십삼 평. 마음에 안 와닿겠지만. 안 와닿을 거야, 당연히. 안 와닿을 거야.
잘 몰라요.
어, 안 와닿을 거야. 근데 이렇게 봐야 돼. 여기서 십 년 산다. 그러면 이거 뭘 가능성을 비추고 있냐면 아이가 두 명. 뭐 애를 안 낳을 딩크적으로 살 만한 마음도 있고 뭐 이렇겠지만 세상에 마음대로 되는 건 없어요. 항상 대비를 해야 되는 거거든. 왜냐면 이십오 평 살면 결국엔 또 옮겨가야 돼. 결국엔 옮겨간다니까. 그리고 둘이 살면 이십오 평 작아. 이십오 평은 이제 싱글 가구한테 딱 맞는 집이야. 그냥 내 침실, 피씨방, 옷방, 그리고 조그만 거실, 주방 이렇게 쓰면 끝이야. 끝이야 그게. 그래서 번듯하게 사는 싱글이다 생각을 하면, 처음에는 둘이 그 알콩달콩하니까 상관없겠지만 결혼 생활이라는 게 또 시작을 하게 되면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해요. 늘 붙어있고 껴안고 살 것 같지만 안 그래. 그럼 남자는 자기 공간이 필요해. 그럼 자기 방을 찾을 거라고. 그럼 여자는 뭐라고 하겠어? 내 방은. 그지? 똑같은 거란 말이야. 그래서 공간의 여유가 있어야 돼. 그리고 주방이 작잖아. 부부싸움.
주방이 작.
좁으니까 부닥쳐 자꾸. 와이프 설거지 하는데 물 떠먹으라고 하면은 그렇게 꼴보기 싫을 수가 없거든. 어, 주방이 넓어야 서로 안 부닥치고 요리하는데 스트레스를 요리하는 사람이 덜 받아. 그런 걸 생각을 안 하는 거야. 그게 행복의 기준점이야. 그게 이혼 안 하는 방법이야. 어, 그런, 이게 진짜 명심해야 돼요. 이십오 평 살면서 부부가 행복할 수가 없어. 그건 명확해. 이게 최소 사이즈, 최소 사이즈. 부부가 나이가 들수록 큰 집 살아야 돼. 왜? 둘만 살아도. 왜? 노인네 둘만 살아도 큰 집 살아야 돼. 왜? 안 부닥쳐야 되거든. 굉장히 중요해요. 엄마 아빠 알콩달콩하게 한 방에서 이렇게 손잡고 계셔? 그래. 그 엄마 아빠 이십오 평에 몰아놓고 살라고 그런다고 생각해봐. 엄마가 어떻게 되겠어? 어? 정신병 걸리는 거야. 이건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야. 일단 금액에 맞추되 뭐 본인이 출퇴근 거리를 더 길게 가져간다 해도 이거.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은, 두 번째 알아야 될 것은 본인들의 출퇴근 거리는 중요하지 않아. 아이가 태어날 거잖아. 맞벌이를 하든, 왜냐면 이건 십 년 살 거니까 그걸 생각해서 해야 된다고. 유치원 하고 초등학교 하고, 그다음에 뭐 태, 그 뭐 대단한 입시학원이 아니라 태권도, 음악, 뭐 피아노, 바이올린, 플룻 이런 거, 그다음에 점핑 줄넘기 이런 거, 아이들이 다니는 거 있어요. 오 세, 육 세부터 다니는 학원들. 그다음에 뭐 그 수학도 수학하고 말 수학 가르치는 게 아니라 수, 뭐 숫자놀이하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. 영재 수학. 이런 것들이 도보권에 있어야 돼. 그냥 현실적으로만 따져보는 거야. 이래야 부부싸움을 안 해. 아니, 음악학원 끝나는데 태권도 학원 멀어. 어. 둘 다 일을 해. 아, 태권도 학원에서 이제 집에 있는 건 픽업을 해주는데 음악학원으로 얘를 데리고 오진 않을 거 아니야. 그리고 여덟 살짜리고 그러면 위험하다고. 집에 누가 있지 않으면 안 된다고. 그럼 애들 이거 터닝, 터닝을 짜줘야 되거든? 이소학교 일 학년은 학교 일찍 끝나. 그럼 엄마 아빠는 회사에 있단 말이야. 그럼 이, 이 턴을 돌려야 되는 거야. 피아노를 하고 태권도를 하고 점핑줄을 가서 놀다가 수학학원 갔다가 집에 오는 코스를 짜줘야 된다고, 이거를. 근데 이게 가까이 다 있어야 돼. 멀리 있으면 애도 스트레스를 받고 뭐에 노출돼? 위험에 노출돼. 아이의 생명하고 직결되는 문제야. Understand? 이 두 가지를 체크를 해야 돼. 본인들의 출퇴근 거리 이기적으로 생각하지만 이게 생기지도 않을 아이에 대해 생각을 해야 돼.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 그렇다면 거기는 신혼부부들이 다 좋아하는 동네 아닐까? 그런 지역을 찾았어 만약에. 그럼 거긴 집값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곳 아닌가? 그 생각을 해야지. 요즘엔 아예 안 낳잖아요. 안 나니까 하나 나면은 귀해. 역으로 생각해야 돼.
신혼집 선택, 십 년을 살 집이라 가정하고 알아보셔야 합니다.